멸망한 고구려의 피가 흐르던 한 남자. 그는 대제국 당나라의 심장부를 뒤흔들고 황제에게 맞섰습니다. 심지어 자신만의 나라를 세웠죠. 과연 그는 단순한 반역자였을까요? 아니면 혼돈 속에서 새로운 시대를 연 영웅이었을까? 그리고 그가 세운 제나라는 과연 고구려의 그림자를 품고 있었을까? 서기 668년 고구려는 당나라의 대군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수많은 유민들은 이방인이 되어 뿔뿔이 흩어졌고 그 비극 속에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이정기, 고구려 유민의 후손이자 평범하지 않은 기개를 가진 인물. 어린 시절부터 남달랐던 그는 위구르 장수와의 결투에서 압도적인 힘으로 승리하며 병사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인기는 곧 위협이 되었고 상관 후일은 그를 제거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병사들은 오히려 이정기를 지키기 위해 칼을 들었습니다. 결국 후일은 병사들의 손에 목숨을 잃고 이정기는 병사들에 의해 직접 절도사로 추대됩니다. 군사조직 내부의 반란, 당시로선 상상조차 힘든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이정기, 난세가 낳은 전무후무한 지도자였습니다. 8세기 중엽, 당나라는 안사의 난 후 내부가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혼돈은 기회였습니다. 이정기는 전략 요충지인 청주를 장악했고 이어 하북 일대 15개 주를 손에 넣으며 막대한 군사력과 영토를 쌓아갑니다. 그리고 단순한 반란을 넘어서는 결정을 내립니다. 그는 당나라의 경제 동맥인 대운하를 끊어버립니다. 장안은 식량난에 빠지고 황제조차 위기에 몰렸습니다. 당조정은 무력으로 그를 제압하려 했지만 실패했고 결국 그에게 삼공의 지위와 황실 성씨 이씨까지 하사하며 그를 회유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정기, 그는 달랐습니다. 황씨의 인정과 권한을 받았으면서도 그는 스스로를 제나라 왕으로 칭하며 당나라 한복판에 실질적인 독립국을 세웁니다. 이정기의 제나라, 그 시작은 놀라웠고 영향력은 컸습니다. 그의 권력은 후손에게까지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의 입에서도 그가 세운 나라 안에서도 고구려라는 이름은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정통성을 주장하지도 계승자라 자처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그가 세운 제나라는 과연 무엇이었을까? 사실 제는 평로 번진이었고 당나라의 체제 안에서 관직과 명령을 지속적으로 받았습니다. 국호, 제를 자칭한 시기도 불과 1년 남짓. 칭왕은 반항하는 다른 번진들과 보조를 맞춘 정치적 행위에 가까웠습니다. 그런 점에서 제나라는 완전한 독립국이라기보단 제국 내 가장 강력한 반항자였습니다. 그럼에도 이정기와 그 후손이 고구려 유민의 세력 기반을 통해 당나라에서 오랜 기간 세력을 유지했다는 사실은 분명합니다. 고구려를 계승하겠다는 선언은 없었지만 그 피는 제국의 중심에서 살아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두려워서였을까? 아니면 그 이름 없이도 더 멀리 가려 했던 걸까? 우리가 외면한 이름에도 역사는 숨 쉬고 있습니다. 그는 고구려의 피를 가졌지만 고구려를 다시 부르지 않았던 남자, 이정기. 그는 멸망한 나라의 후손이라는 한계를 뛰어넘어 스스로의 힘으로 제국의 틈을 비집고 자신의 왕국을 세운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제나라는 오래가지 못했지만 그의 삶은 하나의 증거로 남아 있습니다. 혼란의 시대, 피로 이어진 과거만이 정체성은 아니며 스스로 선택한 미래가 새로운 역사가 될 수 있다는 것. 이정기는 단순한 반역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냉철한 전략가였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시대를 개척한 개척자였습니다.